자, 요게 인버터인데요. 인버터는 뭐 하는 걸까요? <laughs> 인버터. 네. 인버 네, 직류를 삼상 교류로 예, 바꿔서 모타를 이제 삼상 전류로 돌리는, 예, 그런 방식으로 되는데, 에, 직류 모타보다 교류 모타가 훨씬 제어하기도 편하고, 에, 전기도 덜 먹고 힘도 좋고 이렇게 다 보니까, 그리고 브러쉬가 없죠, 교류는. 예, 그러다 보니까 현재 대부분의 그 자동차들은 에, 삼상 교류 모타를 다 사용을 합니다. 예, 모터 사용하는데 지금 레이는 삼상 에, 교류 유도 모타를 쓰고 있고요. 삼상 교류를, 직류를 <clears throat> 삼상 교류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장치 인버터를 사용을 해서 예, 모타를 제어하게 되죠. 자, 그래서 요 인버터 한번 탈거한 다음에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여기 전원을 꼭 공급받는데, 예, 여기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전원을 공급받고, 이 전원이 분배장치로 들어가서 여기 여기 이제 인버터로 들어가는 고압 배선이라고 했는데, 요 배선이 가면 여기 여기 커넥터가 있습니다. 탈거해 주시죠. 위로 살짝, 아, 앞쪽 당기네요. 예, 당기고 밀면서 네, 빼주십시오. 자, 옆으로 잘 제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요리로 직류가 들어와서 이 직류가 여기서 아이지비티라는 반도체 소자에 의해서 교류로 바뀌어 가지고 유브이더블유라는, 예, 교류가 이제 빠져나가는데 그 배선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탈거해 주시면 되겠어요. 누르고 제껴 주시면 돼요. 밀면서 삼상이다 보니까 쉽게 안 빠집니다. 어이구. 오케이. 지금 여기에 걸린 것 같은데 배선, 그죠? 네. 위로 살짝 빼 탈거해 주세요. 오리발 넣어 가지고요. 네, 제껴 주세요.
나왔죠? 하나 더. 네, 탈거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인버터에 연결되어 있는, 그냥 인버터만 탈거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인버터에는 냉각수 호스하고 에어컨 호스들이 상당히 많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걸 탈거를 해야 탈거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먼저 냉각수 reservoir 탱크부터 탈거하겠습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 다음에 탈거한 다음에 각종 호스까지 탈거하도록 하죠. 자, 시작해 주세요. 저기 통에. 자, 옆에 연결되어 있는 단자들을 살짝 제껴 주시고, 자, 파이프 풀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그렇지, 그렇게 해줘요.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오케이, 탈거해 주세요. 반대쪽도. 네, 이걸 제껴 주십시오. 아, 여기도 풀어야 되겠네. <clears throat> 쭉 다 빼세요.
예, 옆으로 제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선을 전체를 옆으로 제끼면, 자, 쭉 이렇게 제끼면 여기 냉각수 호스를 잡고 있는 나사 두 개를 볼, 나사 여기 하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풀어 주셔야 돼요. 네, 파이프 옆으로 제껴 주시고요. 네, 제껴졌죠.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또 파이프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요거 구멍 빠졌어요. 커피가 새지 않게 잘 막아주세요. 네. 밑에 파이프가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저기 십 밀리미터 작은 거 쓰셔야 되겠는데. 자, 하나 더요.
자, 파이프 움직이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앞으로 빠지죠? 아, 그거는 안, 안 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에어컨, 에어컨 파이프 나사가 아래쪽에 있나요? 자, 이렇게 해서 에, 파이프 에, 고정 나사 두 개를 풀어서 에어컨 파이프 풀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접지, 에, 접지선 에, 풀어 주십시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십사 밀리미터 고정장치 네 개 탈거하시면 됩니다. 힌지로 먼저 푸셔야 될 거예요. <laughs> 보통 아니죠. <laughs> 연결자 하나 더 끼셔야 될지도 몰라요. 네. 오케이, 됐고요. 유리창 조심하시고.
네.
오케이. 반대쪽. 네, 전동으로 빠르게 하십시오. 네. 전동.
다 풀었나요? 저기 하나 더. 네. 네, 여기도. 조금만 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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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네, 거기 호스 두 개.
얘가 지금 걸려 있어요. 여기.
네, 그걸 이거, 이거 제껴야지. 위로 제껴버려야 돼. 아예. 네, 빼버리고 위로 아예. 그렇죠. 뒤로. 자, 뒤에 호스 보이죠? 풀고 합시다. 쭉 빼버려요. 대드라이버를 넣어서 제껴버리세요. 빠진다. 오케이. 자, 인버터 뺍시다. 자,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가 있는데요. 요거는 그 배터리, 고압 배터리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와서 그게 분배 장치로 들어가서 분배 장치에서 배터리 플러스, 배터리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요 고압 배선을 타고 이리로 들어옵니다. 요리로. 요리로 들어와서 요게 이제 인버터 쪽으로 들어오는 고압 배선이죠. 여기가 플러스 좀 적어 주시죠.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배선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쪽은 어, 배터리, 고압 배터리 삼백삼십 볼트, 삼백이십 볼트 정도 되는 전기가 배선을 타고 들어오는, 근데 이 여기 들어오는 거는, 예, 잠깐만, 여기가 직류 약 그 삼백이십 볼트, 예, 전기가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이쪽으로 직류 삼백이십 볼트가 들어오면 방금 우리가 탈거했던 요 배선, 배선이죠. 배선 뒤쪽에 잠깐 좀 세워 주시겠어요? 자, 여기 요 배선인데요. 요 배선 요쪽으로 어, 컴퓨터, 어, 컴퓨터에서 어, 여기, 여기 인버터에 들어있는 교류를 직류로 만들어주는 소자를 아이지비티라고 합니다. 아이지비티. 그 아이지비티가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요렇게 해서 총 여섯 개 아이지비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잠깐 좀 세워 주시겠어요? 여섯 개의 아이지비티, 아니, 눕히시면 돼요. 여섯 개의 아이지비티가 작동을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아이지비티라고 하는데, 아이지비티는 고주파의 전압을 제어하는 스위칭으로 상당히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적용이 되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여섯 개, 여섯 개가 들어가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들어오는 거는 직류가 들어오는데, 직류가 들어오는데 그 직류가 들어오는 직류가 직류 삼백이십 볼트가 들어와서 얘가 변조돼 가지고 요렇게 삼상으로 나가게 되는 거는 이제 교류 삼상이죠. 삼상 교류로 나가서 이 삼상 교류가 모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단자는 보시면 교류가 들어가는 단자는 삼상 교류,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세 개의 삼상 교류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삼상 교류가 모타로 들어가게 돼서 그 모타를 실제로 돌려주는데, 돌려주는데 우리가 제어할 때 아이지비티의 특징은 신수, 고주파를 신속하게 제어해서 어, 그 전압을, 전압을 변조시켜 줍니다. 전압을 변조시켜 줘서 스위칭을 빨리 하느냐, 스위칭을 천천히 하냐, 느리, 느리게 하느냐에 따라서 전압의 파형 곡선이 달라져요. 그렇게 함으로써 어, 차량의 알피엠과 토크를 이 전압 변조로 제어를 하게 되는데, 그런 변조를 뭐라고 하느냐?
피더블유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피더블유엠 변조를 통해서 전압을 적절하게 조절을 함으로써 알피엠과 토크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인버터를 어, 일종의 모터를 제어하는 장치다 해서 엠씨유라고 부르는, 예, 그런 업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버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참, 그리고, 어, 인버터는 모터하고 또 서로 통신을, 대화를 주고받는데, 대화를 주고받는 게 두 가지. 에, 첫 번째는 모터가 돌다 보면 굉장히 뜨거워집니다. 뜨거워지면, 그 너무 뜨거워지면 제대로 회전이나 이걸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쪽에 아까 신호가 들어오는 요쪽, 신호가 들어오는 요쪽에 모터하고도 통신을 하는데, 모터의 온도 센서, 모터의 온도 센서의 신호를 받아서 이 엠씨유가 생각을 해보고 어, 너무 높다 싶으면 이 온도 센서의 신호를 받아서 엠씨유가 또 뭘 하느냐, 거꾸로 그거 뭡니까? 어, 이 피더블유피 electronic water pump를 제어를 합니다. 그리고 또 뭡니까? 일렉트로닉 그 뭡니까? Coolant, coolant fan. 그래서 어, 냉각팬도 제어를 하게 되죠. 그렇게 해서 빠르게 식혀주는, 예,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무슨 신호를 받느냐? 위치 센서 신호를 받습니다. 위치 센서, 리졸버 센서라고 하죠. Resolver. Resolver 위치 센서 신호. 일종의 우린 그 엔진에 불꽃을 튀기려면 카스 신호를 받아야 되죠. 마찬가지로 카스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모터가 돌아갈 때 모터가 어느 위치에 있는가, 그걸 알아야 어디서부터 전기를 줘서 돌릴 건지 판단을 할 수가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모터의 위치 센서를 받습니다. 그 이제 그걸 리졸버 센서라고 하는데, 그 리졸버 위치, 위치 센서를 받아서 삼, 어, 아이지비티를 제어해서 삼상 교류를 만드는 이런 구조를 하죠. 그래서 자동차에서, 전기 자동차에서 인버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냉각 장치를 전체 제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위치 센서 신호를 받아서 그 피더블유엠 제어를 해가지고 삼상 교류를 만들어서 모터를 돌리는, 그래서 모터의 어, 알피엠이라든지 모터의 토크를 제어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